안녕하세요. 창문 너머 세상 이야기 정영근 목사입니다. 여러분, 신앙이 좋다, 믿음이 좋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어떤 사람이 신앙이 좋은 사람이고 어떤 사람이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일까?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신앙이 좋아, 아, 저 사람 정말 믿음 좋아 라고 말할 때 그런 건 어떤 사람들을 가리키는 걸까요? 대개 이런 분들을 가리키는 것 같아요. 은사, 병을 고친다든지 특별한 기적적인 능력을 행한다든지, 또 정말 많은 분들이 예언, 뭔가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막 듣고 직통계시를 막 받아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셨고 나한테 뭘 보여주셨고 이렇게 들려주셨다. 그러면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하고 가까운 사람인가 보다. 하나님하고 가깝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럼 뭐예요? 저 사람 정말 신앙이 좋구나. 믿음이 좋은 사람이구나. 신앙이 깊은 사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또 어떤 분들은 기도를 정말 많이 해요. 하루에 수시간 동안 기도에 매달리고 기도 굴에 들어가든지 기도 골방에 들어가서 시간을 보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을 향해서 야, 저 사람은 정말 신앙이 좋구나, 믿음이 좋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성경을 정말 많이 읽어요. 10독, 100독 이런 식으로 많이 성경을 엄청나게 읽고, 또 요즘 필사도 많이 하시잖아요. 엄청 많이 써. 그러면 일반적으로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 저 사람은 신앙이 좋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구나 라는 착각을 하기 되게 쉽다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하는 게 믿음, 신앙과 별개의 문제냐 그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관계가 있죠. 그렇지만 아무리 은사가 나타나고 예언의 은사를 매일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직통계시를 막 말해. 그리고 성경을 엄청 많이 읽거나 쓰고 아니면 기도를 엄청 많이 해. 그런다 그래서 꼭 그 사람이 신앙이 좋은 사람이거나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경험적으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성경을 많이 읽고 기도를 많이 하는 건 왜 그렇게 하죠? 주객이 전도됐어요. 주객이 전도된 거예요. 중요한 건 성경을 엄청 읽고 쓰고 기도를 엄청나게 많이 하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우리 신앙의 목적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목적이 성경을 많이 읽는 게 내 목적입니다. 인생의 목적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단 말이죠. 기도를 엄청 많이 하는 게 내 인생의 목적입니다 라고 말할 수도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신앙의 목적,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주된 목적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을 알고, 사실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을 알고라고 표현하면 이게 뭐 유대교, 구약에 나타난, 그렇죠? 구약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종교가 있어요. 뭐 유대교라든지 이슬람교, 거기서도 뭐 알라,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하면 뭔가 이제 불충분합니다. 기독교라고 말할 때에 여러분, 기독이라는 단어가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한자어로 표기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기독교의 본질, 기독교 신앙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에요. 우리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종교인 것이죠. 그러니까 기독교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기독교 신앙의 본질, 우리 기독교 신앙의 목적과 목표는 뭐냐면 예수님을 아는 것이에요. 예, 신구약, 모든 성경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구원이 어떤 것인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이런 것처럼 예수님을 바로 알고, 복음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닮기 위한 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목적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을 왜 많이 읽으려고 합니까? 예수님 닮으려고요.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예수님 닮으려고. 왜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죠? 왜 많이 해야 되죠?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 그분의 사랑을 깊이 알고 예수님을 더 닮아가기 위해서죠. 그런데 이제 주객이 전도되는 거예요. 목적이 상실을 하는 경우가 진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목표를 잃어버려요. 예수님을 알고 닮아가는 그런 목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목표를 어디다 둬요? 성경을 그냥 많이 읽는 것, 기도를 많이 하는 것, 여기에만 목표를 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그게 되게 안타까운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분명히 저분 성경 되게, 되게 많이 읽었는데 막 필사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셨고 뭐 성경을 막 100독 이렇게 하셨는데 삶이 안 바뀌어. 또 그리스도인 닮은 삶이 안 나와. 예수님을 전혀 닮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정반대편에 선 것 같아. 굉장히 이기적이고 굉장히 사람이 무례하고 독선적이고 사랑이 없고 이런 분들이 더러 있잖아요. 더러 있나? 제가 이제 순화시켜서 표현하면 더러 계신단 말이에요. 새벽기도 막 빠짐없이 나오고 금요처럼 어마어마하게 열심히 한 기도 생활을 엄청 열심히 하고, 그런데 그 열매가, 선한 열매가 나오지 않아요. 예수님을 닮는 삶을 안 사는 분, 사랑하고는 거리가 멀리 사시는 분들, 그렇게 행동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 거죠. 그런 걸 봤을 때 이제 신앙이 별로 부족한 분이라든지 아니면 신앙이 완전히 없는 분들은 시험에 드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들이 봤을 때 저렇게 성경을 많이 읽고 저렇게 기도를 엄청 열심히 하는 것처럼 보이고 교회에 정말 모임에는 빠짐없이 가서 열심을 내는 분들이 틀림없이 어떤 분이다. 저런 분들은 신앙이 좋을 것이다. 믿음이 좋은 사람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 신앙이 좋은데 왜 저렇게 저 사람 이기적이지? 신앙이 좋은데, 믿음이 좋은데 왜 저렇게 함부로 무례하게 행동하고 사랑이 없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지? 왜 이렇게 독선적이지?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시험에 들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은 뭡니까? 그 신앙이 좋지 신앙이 좋은 게 아니라는 것일 수 있어요. 전혀 신앙이 좋은 것하고 거리가 먼 것이 있을 수 있어요. 네? 왜? 주객이 전도되면 성경을 엄청 많이 읽어. 그런데 그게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가 아니야. 전혀 그런 마음이 없이 성경을 열심히 읽었어요. 성경을 그냥 많이 읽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기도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여러분, 기도를 왜 해야 됩니까? 성경을 왜 우리가 읽어야 됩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의 사랑을, 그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를, 그 복음을 우리가 더 깊이 깨닫고 알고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닮으려고 우리가 기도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거잖아요. 그분을 알기 위해서 읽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주객이 전도되게 되면 전혀 엉뚱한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목적을 상실하게 되는 거죠. 왜 내가 성경을 읽고 있는지, 읽어야만 하는지 그 목적을 놓치게 되면 사실은 신앙이 좋은 길로, 좋은 신앙으로 가는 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은사도 아니라는 거예요. 은사를 아무리 어마어마한 은사를 가지고 있어도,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의 음성을 막 듣고 막 직통계시를 하는 것 같아도, 받는 것 같아도 그 사람이, 그 교인이 예수님을 깊이 알고 그분의 사랑을 알고 예수님을 닮는 일에 실패하고 있다면 그 사람의 신앙이 진짜 좋은 것인지 의심해 봐야 되는 거죠. 저 사람 진짜 믿음이 좋은 건가? 제대로 믿고 있는 게 맞나? 라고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게 타이틀을 목사, 장로, 집사, 안수집사, 권사, 그 어떤 타이틀을 가지고 있든 어떤 종류의 은사를 가지고 있든 상관없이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기독교의 본질은 바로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대상이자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시죠. 믿음이 좋다라고 말할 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믿는 겁니까? 그냥 하나님을 믿는다 이러면 안 돼요. 왜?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있는 다른 종교들이 있기 때문에. 구약 성경만 가지고 있는 유대교, 거기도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잖아요. 또 이슬람교, 거기도 알라, 하나님을 믿는, 구약에 기록되어 있는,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을 하면 안 되고 정확한 답은 믿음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져 있고 약속되어져 있는 바로 구세주 되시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성삼위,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며 또 그분이 우리의 구원이심을 그분이 행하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이 복음의 사실을 믿는 것이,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요. 이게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믿음입니다. 믿음의 정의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분을 통해서, 그분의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이 얼마나 놀랍고 큰 은혜인지를 그 사실을 믿는 것. 그게 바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입니다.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 신약 성경을 보세요. 그걸로 끝납니까? 그걸로 안 끝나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분을 따라가는 것, 그분을 닮아가는 것이에요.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는 것은 여러분 믿음이 아닙니다. 종종 너 믿어? 너 예수님 믿어? 라고 말할 때 나 믿어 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믿는다고 하는데 보면 뭐 하지 않아요. 따르는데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가고 따라가는 것을 뭐라고 말합니까? 교리적으로는 성화라고 말해요. 성화. Sanctification. 점점 거룩해지는 것. 거룩이라는 건 하나님처럼 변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 닮아가는 것이 곧 성화, 거룩해지는 것이에요. 그런데 종종 믿는다고 하는데 성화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 사람들을, 그런 신자들을 종종 보게 되지요. 그러면 여러분 질문하셔야 돼요. 저게 진짜 예수님을 믿는 건가? 저게 진짜 바로 믿는 것인가? 여러분 교회를 선택하고 목회자들을 분별할 때, 여러분 지금은 분별이 정말 중요한 시대예요. 뭐 유튜브에도 수많은 설교가 뜨고 그렇잖아요. 이단들도 진짜 많고 이단으로 분류되지 않더라도 이단과 사이비에 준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유튜브에서도 그러니까 함부로 막 아무거나 들으면 안 되는 거죠. 분별해야 돼요. 근데 분별할 때 뭘 분별해야 됩니까? 설교, 뭐 아무리 뭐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고 뭐 아무리 좋은 것 같아도 중요한 건 뭐예요? 믿는다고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해서 그분이 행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우신 일인지에 주목하는 것, 여기에 중점을 두지 아니하고 또 예수님이 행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또 살아가신 대로 살아가는 것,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에 전혀 관심 없는, 또 거기에 방점을 두지 않고 거기에 포커싱하지 않는 그런 종류의 설교는 여러분 좋은 설교가 아닙니다. 그런 목회자와 설교자는 결코 좋은 설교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요한복음 10장 7절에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양의 문이라는 게 뭐예요? 그렇죠? 이 구원의 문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양의 문이라는 표현은 예수님 자신이 구원의 문이다. 그렇죠? 예수님을 통해야 구원으로 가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야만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의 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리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구원의 문이라고 말하는 게 뭡니까? 믿는다는 것이죠. 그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믿는 것뿐만 아니라 구원의 문 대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처음 부를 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따르라. 그렇죠? 복음서의 맨 처음에 기록되고 있죠. 나를 따르라. 그렇죠? 따르는 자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네. 믿는다고 하면서 따르지 아니하는 것은 믿는 게 아니라는 거죠. 행함이 없으면 죽은 믿음이라고 말하잖아요. 그 믿음 아니라는 겁니다. 행함이 없다. 거기서 말할 때 행함이 뭐예요? 그건 율법의 행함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행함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진지한 태도로 따라가는 거죠. 이걸 뭐 제자도라고 말하는데 그 표현을 어떤 방식으로 표현을 하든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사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곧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사도 바울이 기록한 우리에게 전해준 편지죠. 고린도전서 13장 말씀을 보면 사랑장이라고 말하잖아요. 거기서 사랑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무리 뭐 어떤 신자가 뭐 아무리 막 용을 쓰면서 자기가 대단한 것처럼 얘기하면서 예언을 하고, 그렇죠? 예언을 해. 예언을 하면 여러분 대단한 사람 아니에요? 저 사람 하나님하고 진짜 가까운가 보다. 거의 모세급인가 보다. 여러분 이렇게 예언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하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저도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예언의 은사를 가진 분들을 존중하고 존경하고 또 그분들을 통해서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예언이라는 은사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예? 뭐 거의 모세급이다. 거의 사도 바울급이다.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돼요. 그게 하나님하고 정말 가까운 사이에 저 사람은 예언의 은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일 거야. 그런 착각을 가지고 있는데 신앙이 진짜 좋을 거야. 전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단지 은사의 하나의 부분에 지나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잖아요. 예언은 사도 바울 사도가 정말 잘할 수 있는 분야 아니겠습니까? 그런 은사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예언을, 뭐 어마어마한 예언을 막 입에 쏟아낸다 할지라도, 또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여러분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는 뭡니까? 헌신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일에 막 헌신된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헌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뭐가 없을 수 있대요? 사랑이 없을 수 있대요. 사랑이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예수님 모른다는 얘기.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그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 그 사랑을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모르니까 뭔가 보여주고 실천할 거리가 없는 거죠. 사랑을 뭔가 보여주고 나타낼 거리가 없는 거예요. 그럴 수 있나요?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신앙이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을 보여줄 수 있어야, 사랑을 내가 깨닫고 그 사랑으로 행할 수 있어야 그 사람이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이 신앙이 좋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13장에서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무리 예언을 막 어마어마한 예언을 쏟아내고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정말 신앙이 좋아 보이는, 믿음이 좋아 보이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뭐가 없을 수 있다? 사랑이 전혀 없을 수 있다. 사랑이 전혀 없을 수 있고 사랑에 대해 근처에도 못 올 수 있고, 그런 사람은 뭐다? 울리는 꽹과리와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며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 그런 사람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사도 바울이 경고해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믿는다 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없는 사람은, 그런 열매가 없는 사람은 그건 진짜가 아닐 수 있다. 가짜다. 아니면 아주 초신자거나 초보이거나 신앙의 초보이거나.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따라 산 구력이라고 하죠. 구력. 그 이력, 그 경력이 오래된 사람이 진짜 좋은 신자인 거죠. 예수님을 오랜 시간 동안 따라왔던 사람. 여러분, 그런 사람은 얼마나 풍성한 열매를 맺겠어요. 그 삶에서 사랑의 열매를 맺겠어요. 내가 사랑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게 이제 성경적으로 이걸 얘기했는데 성경을 넘어서서 일반적인 논법에서 그냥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예수님 따른다는 것, 사랑의 삶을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표현한다면 한마디로 성화잖아요. 성화는 더 나은 사람 되는 겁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조금씩이라도 1cm라도 성장하고 자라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어떤 면에서요? 인격적인 면에서, 다른 사람을 대하는 면에서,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 마인드, 바라보는 눈, 또 언어, 마음, 그리고 행동. 이 모든 영역에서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거죠. 과거보다 오늘이. 이것을 우리의 실제 삶의 현장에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실제 삶의 현장에서 이걸 어떤 방식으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우리 가장 가까운 관계가 어딥니까? 가정이에요. 가족. 가족들 관계 가운데에서 내가 좀 더 좋은 아빠, 좋은 엄마가 되는 것이에요. 자녀들에게. 좀 더 성숙한, 좀 더 좋은, 좀 더 인격적인, 그리고 온전한 사랑을 가지고 있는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처럼 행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엄마, 좋은 아빠가 되는 것이고 또 좋은 남편, 좋은 아내가 되는 것이겠죠. 그런데 가정에서 여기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그래서 가족들이 매일같이 나 때문에 상처받고 시험에 든다. 그러면 여러분 질문해 보셔야 돼요. 그게 진짜 좋은 신앙인인가? 그게 신앙이 깊은 건가? 그게 정말 신앙이 좋은 건가? 믿음이 정말 좋은 건가? 성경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읽었고 기도 열심히 하고 교회 모임에 빠짐없이 참석하고 봉사 열심히 하는데 나름대로 무엇 무엇 파트를 맞아서 거기에 장이 되어졌는데 여기에 계급장은 목사, 장로, 안수집사, 권사 이런 것들을 달았는데 그런데 내가 나의 가장 가까운 이웃, 가장 가까운 관계인 가족들에게 있어서 더 좋은 사람, 더 나은 사람, 더 친절하고 더 따뜻하고 더 배려심 있고 또 더 격려해주고 더 좋게 말할 수 있고 이런 사랑을 조금씩 더 배우면서 성장하고 있지 못하다면, 여러분 처음 시작할 때 다 스타팅 포인트, 여러분 출발선은 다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 좋은 가정, 좋은 부모 밑에서 성장한 사람은 훨씬 더 그렇잖아요. 인격적으로 안정감 있게 출발할 거잖아요. 그런데 정말 이런 결손 가정, 아주 험악한 그런 가정에서 자란 사람이라면 여러분 출발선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동일하게 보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평가하세요. 출발선이 다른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리스도인은 출발선이 다르더라도 그 지점에서부터 출발할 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문제는 거기서부터 조금씩 1cm라도 하루에 1mm라도 조금씩 조금씩 더 성장하느냐예요. 자라나고 있느냐는 거예요. 하루하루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있느냐. 예수님을 믿은 이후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뭐라고요? 믿는다는 건 따라간다는 거니까. 내가 예수님을 따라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예수님 닮는 사람으로 더 나아가는데 힘쓴다면, 여러분 자연스럽게, 여러분 성화라는 것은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는 막 억지로 쥐어짜내는 그런 게 아니라 거듭났어요. 거듭났으면 어떤 마음이 생겨요? 감사하다. 내가 주님 따르고 싶다. 주님 닮고 싶다 하는 마음이 성령이 안에 계시니까 당연히 들 거 아닙니까? 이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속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일이라. 이건 뭐 용 쓰면서 막 몸부림쳐요. 그런 종류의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내가 예수님 닮고 싶다. 좀 더 좋은 사람 됐으면 좋겠다. 안에 소망이 생기고 그런 열망이 내 마음을 이끌고 가니까 내 가족들에게도 조금 더 나은 사람 됐으면 좋겠다. 아, 내가 이게 아닌데 내일은 좀 더 나은 방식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주님이 어떻게 하셨지? 묻고 생각하고 그래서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주님처럼 좀 더 좋은 사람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나아가서 또다시 노력하고 하는 과정을 밟는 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 자연스러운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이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성장하는 것은 뭔가 막힘이 없다면, 뭐 다른 어떤 성경에 대한 잘못된 이해, 잘못된 가르침 때문에 거기에 묶여 있다든지, 아니면 율법의 멍에에 묶여 있다든지, 뭐 이런 방식으로 묶여 있지 않고서 갇혀 있지 않고서는 성장이라는 것, 그리스도인의 성장과 성숙은, 성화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게 믿음이니까. 믿음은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니까. 내가 믿고 주님 더 닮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이 어떻게 더 매일의 삶 속에서 1년, 2년, 10년, 신앙생활을 1년, 2년, 3년 하고 10년 하면 당연히 10년 뒤에 더 나은 사람, 더 괜찮은 사람이 되지 않겠어요? 이거는 자연적인 것입니다. 성장. 그리스도인의 성장은, 성화는 자연 법칙과 같이 그냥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건 뭐 대단한 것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뭡니까? 내가 지금 조금씩이나마 내가 10년 전에 비해서 지금이, 내가 1년 전에 비해서 지금이 나는 조금 더 나아지고 있는가, 성장하고 있는가? 그렇다면 바른 길로 걸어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조금씩 더 알아가면서 내가 조금씩 더 예수님 닮아 사랑하는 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는가? 어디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또 교회에서 내가 만나는 지체들 앞에서 내가 정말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만이 아니라 내 속 내면에, 내 진정한 내 자아에서도 변화가 일어나고 조금씩 더 성장하고 있는가?
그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 신앙이 좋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믿음이 좋다는 것은 단지 겉으로 드러나는, 저 사람 성경 많이 읽었대. 근데 뭐 하려고요? 성경 많이 읽어서 뭐 하려고 그러죠? 중요하죠. 성경 많이 읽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뭐 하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기도 많이 하는 거 중요하죠. 근데 뭐 하려고요? 그렇죠? 결국은 예수님 따라가려고, 닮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고 싶어서 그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목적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그 목적을 흐리게 하는 어떤 것도 그것은 올바른 기독교라고 말할 수 없다. 올바른 신앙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어떤 교회나 또 어떤 목회자들의 설교를 듣고 내가 교회를 선택해야 되는 기로에 놓인 분들이 계십니까? 설교를 들어보세요. 그 종착지, 그 목표, 추구하는 목표가 그냥 껍데기를 붙드는 것인지, 기독교인이라는 어떤 껍데기를 붙드는 것인지, 아니면 진정 그 속 알맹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도록 교회에서, 설교에서 독려하고 이끄는 것인지, 그거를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신앙이 좋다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믿음이 좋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서없이 말씀드렸는데 오늘 영상 여러분들에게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네, 그럼 다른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